영등포구가 영등포의 모든 관광 정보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영등포 관광정보센터를 개관했습니다. 12일 타임스퀘어 광장에서 조길형 구청장과 구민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식이 열려 영등포 관광정보센터 개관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관광정보센터는 지상 1층 연면적 173제곱미터 규모의 아트 컨테이너로 국내외 관광객과 지역 주민에게 다양한 관광 정보를 제공하고 지역문화 특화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 조성됐습니다. 또한 문래동의 대표 브랜드 사업인 목화 사업을 홍보하는 목화체험 전시관을 조성했으며 목화 소개와 제품 전시, 포토존, 갤러리존 등으로 구성해 관광정보센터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지역 특화 사업을 소개하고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